무려 단 14일 만에 네, 놀라운 변화가 생긴 거거든요. 네, 선생님 보시기엔 어떠세요?
네, 식욕이 많아서 다이어트를 매번 포기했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.
그런데 단 2주 만에 이 식욕 조절 호르몬을 아주 건강하게 잘 다스리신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좀 지금처럼 쭉 열심히 관리를 하시면 건강을 금방 좀 되찾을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.
네, 어쨌든 이번 체험이 긍정적인 변화를 좀 가지고 온 것 같거든요.
네.
근데 과연 어떤 회복템을 체험하신 건지 개인적으로 저는 사실 상상이 조금 가거든요.
그래요?
네. 정말 이제 조금 아시지 않으세요?
아니, 몰라요.
저는 예상이 좀 가긴 하는데.
혼자만 아시는 거예요?
아니 왜 그러세요? 다 아시면서.
모르겠어요, 우리. 빨리 공개해 주세요.
네, 빨리 공개해 주세요.
네, 오늘 가족 건강 회복템의 정체는 바로 시서스입니다.
요거는 제가 예전에 이제 또 체험을 한번 해봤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제가 이제 체험을 해본 바로 그때 딱 먹을 때는 배가 쏙 들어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네.
저도 누나랑 같이 시서스 체험하고 그 뒤로 쭉 보충하고 있거든요. 근데 주변에서 요즘 얼굴 좋아졌다.
진짜.
아니, 예뻐졌어요.
진짜로
아니, 예뻐졌어.
꾸준히 지금 도움받고 있습니다.
미용실 바꾼 줄 알았는데.
아니에요.
아니에요.
네, 가족관계 증명서의 단골 추천템이죠. 우리 시서스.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 설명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네, 시서스는 그리스어로 담쟁이 덩굴이라는 뜻이에요. 포도과 식물로 인도와 아프리카에서 주로 자생을 하는데요. 이런 시서스를 약용식물로 이용해온 건 인도인들이에요. 무려 5,000년 역사를 자랑하는 인도 의학서적인 아유르베다에 따르면 시서스는 뼈와 인대, 관절 통증을 줄이는 데 사용됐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. 그 후로도 항염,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약용식물로 널리 알려지면서 인도에서는 이 시서스를 하늘에서 내려온 신비한 식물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